자, 오케이, 오케이. 요번에 거래는 과연 어떤 거가 이루어질지 이따 보도록 하면서 어디 보자. 일이삼일 님 메가네온 멍멍이. 아, 메가네온 팽, 팽, 팽. 아, 펭귄 한 마리 부족하다. 아, 이런. <laughs> 구, 팔. 아, 거절당하면서 자, 다음 거리 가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미니님 캥거루 두 마리 있고 한 마리가 더 있어야 되긴 한 세 마리가, 세 마리, 세 마리인가? 어. 두 마리가 더 있어야 되는구나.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수락하면서 거래는 과연 돼있지 안 돼있지? 삼, 이. 아, 거래가 되었다. 캥거루가 한 마리가 부족하네 이제. 어. 어? 또다시? <laughs> 또다시 이것이 나왔단 말인가? 아, 아, 또다시 이놈 나왔어. 아, 잠깐만. 강력한 놈이 나왔고 그 사이에 그리핀 두 마리가 살아왔다네. 어이드 올리고 여왕벌 올리고 악어 네온 올리고 어디 보자. 알비노. 과연? 어, 뭐지? 거절의, 거절의 의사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 방금 뺐는데, 아, 바뀌면서 어디 보자. 몽키킹 한 마리 넣어보자. 과연? 아, 거절되면서 일단은 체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놈으로 바꿔줘. 어. <laughs> 자, 다음번에는 아, 에프알 펭귄 나오고 그 다음에 벌 올라오고 에프알 펭귄의 벌. 야, 이거 물약 다 썼네. 일단 다 올려보고. 아, 근데 에프알 이게 날개 달려있어요. 이거 뭐 구매해봤자잖아. 어허, 어허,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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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과연 구, 팔, 칠, 육. 아, 거절당하면서 내가 봐도 좀 너무하긴 해요. 물건 올릴까? 차량? 어디 보자. 킥보드, 킥보드, 킥보드.
사, 삼, 이, 일. 과연 키보드는 통할지 안 통하면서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널님. 아, 오늘, 오늘 웬일로 황지가 많이 나오냐. 원래 황지 무지하게 안 나오는데? 거래에서 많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거래에서. 어. 어디 보자. 한번 악어 올려볼까? 에프알? 에프알 악어 올려보고, 에프알 곰탱이 올려보고, 에프알이 뭐야? 네온 곰탱이. 네온 악어. 일단 두 개 보도록 할게요. 과연? 뭐야, 왜, 왜 넣었다 빼질 않지? 당연히 처음에 거절할 줄 알았는데? 어, 아, 이렇게 거절이 되는구나. 여왕 벗겨놓자. 아, 거절당하면서 자, 다음 가도록 할게요. 이번에 모구님. 헉! 뭐야, 월드가 갑자기 또 육, 오, 사, 아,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어, 다 다음 거래. 자, 요번에는 일일일 님. 펭귄이 올라오고, 펭귄 벌로 더 비싼 걸로 해줄게. 야, 이거 뭐냐, 강아지 인형은 처음 본다. 여태까지 중에서 인형 중에서 처음 보는 인형인데? 신기하기 때문에 벌 세 마리 올리겠습니다. 강아지는 처음 보는데? 어? 거절당했어. 그렇게 신기한 건가? 어, 하지만 인형과 딸랑이와 유모차는 어, 더욱더 조심해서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나는 거? 야, 이거 나는 건데 타 올리기도 애매한데 일단은 그냥 어, 타 올려보겠습니다. 거래 두 개만 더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역시나 날이 달려있기 때문에 어, 거래를 취소하는 것 같지만은 저에게 날이 달려봤자 제가 할 데가 없습니다. 자, 이사팔육 님.
무엇이 무엇이 네온. 야, 근데 그냥 블랙 스케이트가 아니고 네온이네. 어. 검은색이랑 흰색은 사실은 좋은 거예요, 엄청. 어, 모르고 스페이스바 눌렀다. 큰일 났다. 나 이동 당한다. 삼, 이, 일. 역시나 거래가 힘들다. 자, 요번에는 피오피님. 어? 어? 다시 여왕벌 팔 기회다. <laughs> 아, 여왕벌 팔자. 아, 아, 그럼 이런 물량 네 개를 회수할 수 있다. 아, 이러면 더 많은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 아, 팔아버리기. <laughs> 아, 팔았다. 나도 팔았어. 자, 마지막 거래 가보도록 합시다. 어, 나도 팔았어. 여왕벌을 물량 네 개. 펭귄, 나는 펭귄. 여러분들 뭐 계속 말하지만은 이렇게, 어, 일반적인 애들의 나는 거 이런 거 달려있으면은 제가 거래를 하기가 힘듭니다, 여러분들. 나는 오리. 어, 나는 거 세트를 올렸네. 어, 메가몽몽이 구, 팔, 칠, 육, 오. 거절당하면서 자, 여기까지만 거래하도록 하고, 여러분들 거래 채팅 뭐라 해야 될까, 댓글에 어, 자유롭게 거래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서로 사기치지 말고 사기 당하지도 마시기 바라면서 일단은 마무리. 뿅.